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틀을 깨자 노박스 다움입니다. 또 찾아왔습니다. 지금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찍고 쉬려고요. 제가 요즘에 겪은 신체적인 변화들도 많이 있는데요. 몸무게도 6kg 정도 빠졌고 입맛도 많이 바뀌었고 또 한 2주간 좀 특이한 경험들이 있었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좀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. 몸이 약간 건강해졌는데, 아픈 게 없어지고 건강해졌는데 좀 이렇게 팔 부분이 저릿저릿하고 시린 느낌도 들고 며칠 동안 심장 뛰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려서 심장이 막 팔까지 심장 박동이 느껴지는 또 그런 상태이기도 했어요. 그런 신체 반응도 일어난다고 하네요. 무의식에 억눌린 감정들이 빠져나오다 보면 신체적으로 반응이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핸드폰 원고 보면서 읽는 거가 좀 그렇다는 피드백을 받아서 이제 제가 노트북을 이렇게 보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원고를 좀 봐야 되잖아요? 이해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명상으로 많은 변화를 겪었는데요. 제가 원래, 그러니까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좀 잘 보이잖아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막 그 현재의 상황을 겪을 때는 모든 게 너무 이렇게 증폭되어서 이렇게 크게 느껴진단 말이에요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어떻게 살았고 왜 불행했는지 생각해보니까 끊임없이 남들과 비교하고 모든 면에서 비교하고 또 무슨 일이 생길까 걱정하고 또 뭔가 이용당했다고 억울해하고 서러워하고 나를 막대한다고 서러워하고 화나고 분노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또 자기 혐오하고 또 완벽주의 강박에 끊임없이 또 부족한 점을 또 찾고 그리고 또 겉으로는 또 화려해야 되고 더 잘나져야 되고 또 실력만이 나를 정의한다. 실력으로 승부한다. 이러고 실력에 막 또 집착하고 1등이어야만 하고 그러니까 또 질투하고 초조해하고 더 잘해야 되고 겉으로는 나는 멋있어야 되고 나는 아프면 안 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음악만이 내 유일한 위로고 그렇게 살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조금 내려놓고 편안하고 싶다. 편안하게 살고 싶다. 그리고 고통, 분노, 상처, 슬픔 이런 거는 무조건 나쁘고 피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내려놓고 또 세상에 좋은 사람이 따로 있고 나쁜 사람이 따로 있다 이런 분별도 조금 내려놓고 다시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. 그 감정들이라는 거는 살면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니까 그거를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소를 해갈 것인가 그렇게 바라보기로 결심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굉장히 요새 좀 피곤하기도 해요. 육체적으로 좀 금방 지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약간 햇빛이나 바람 이런 것도 평소보다 훨씬 더 세게 느껴지고, 아무튼 그래서 제 안에 기쁨, 감사, 행복, 겸손, 사랑 이런 가치의 의미를 재정립했어요. 그 가치의 그 느낌들, 기쁨, 감사, 행복, 겸손, 사랑 이런 것이 저 안에서 재정립이 되었고, 그동안 저는 너무 감각적인 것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고 이런 감각적인 것만 생각해서 그 감정에 휘둘리면서 살았거나, 그리고 뭔가 사랑이나 좋은 표현들을 부끄러워서 잘 못한다든지, 남들이 나를 진심으로 칭찬해주는데 그거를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있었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이제 제 안에 있는 사랑을 눈치 보지 않고 마구마구 뿌렸더니 그 사랑이 또 저에게 이렇게 메아리가 쳐오는 경험들을 하고 있고, 좋은 일들이 정말 정말 많이 생기고 있어요. 정말 신기하게. 그래서 뭔가 여기서 더 이상 뒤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! 이런 생각도 좀 내려놔야 되는데 그거는 노력 중이에요.